와, 초장을 딱 찍어서.
너무 행복해 보이시지 않아요?
네.
저 세 분? 네.
아, 들어간다.
눈물 날 것 같아.
너무 맛있어.
아, 역시 우리.
저게 맛, 빨간 맛이에요, 빨간 맛.
정말 또 이렇게 예능을 또 배웁니다.
네.
와. 이거 어떻게 이러지? 와.
어우야. 숭어 폭죽이.
회가 있고 살짝만 되면 그냥 지가 알아서 썰려.
썰리는.
와.
와. 와. 그럼 다 먹어도 돼.
자, 우리 원슈는 아마 이런 거 처음 먹었을 거예요. 자연에서 잡아서 바로.
맞아요.
와.
와.
너무 맛있어.
놀랬어, 놀랬어.
원래 숭어회가 맛있냐?
두 점씩 형님도.
우리 후배들 안 볼 때.
나 숭어는 사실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되게 쫀득하다.
진짜로 제가 먹었던 회 중에 제일 맛있어요.
오.
네, 진짜.
진짜야, 맞아.
방송으로 맛을 못 보여.
아, 저 맛이 너무 궁금해요.
진짜 너무 맛있는데?
여기 물고기 방금.
막어! 바닥으로 해서 막어! 바닥으로!
이렇게 잡았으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. 예.
만났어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.
만나보고 또 다시 안 되면 들어가면서 하고.
저때 빨리 잡았으면은 지금 같은 맛 안 났어요. 마지막 4시간 뒤에 잡았기 때문에.
그럴 수도 있어, 그럴 수 있어.
그렇죠, 예.
있어요, 있어.
있어! 야, 있어! 있어! 야, 있다, 있다, 있다! 야, 잡았어, 야!
진짜 좋아한다.
월드컵 골 넣었을 때처럼. 예.
와, 너무 맛있어.
아, 이게 어금니 움직이는데 그 식감이 느껴지네요.
아이고, 괴로워요. 보고만 있기가.
저도.